삶의 터전을 잃고 대피 중이신 이재민들과 의성 군민 여러분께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산불 영향 범위가 굉장히 넓고 진화도 쉽지 않아서 마을 순찰대와 이장단 등과 협력하여 선제적으로 주민 완료될 때까지 긴장을 늦추지 말고 산불 특수진화대, 소방관, 지자체 공무원, 군경 이재민의 일상 회복에도 한치의 소홀함이 없도록 더욱 세심하게 살펴 세제, 금융, 지원 등 제도적으로 가능한 불이 사람의 부주의에 의해서 발생하는 만큼 완벽하게 갖추어 주시기 바랍니다.
진행되는 일정은 비공개로.
지금 안동 쪽에도
그러면 이제 본부를 옮겨야 되네.